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건강에 좋은 채소 아스파라거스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요. 여러분도 아스파라거스 드셔보셨나요? 이 채소는 부드러운 식감과 고소한 맛으로 사랑받고 있지만 그 속에 담긴 놀라운 효능과 주의해야 할 점은 잘 모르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오늘은 이 아스파라거스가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어떤 사람들이 주의해야 하는지 친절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아스파라거스는 단순한 채소가 아니에요. 비타민 A, 비육, C, E, K와 엽산 같은 비타민뿐만 아니라 칼슘, 마그네슘, 칼륨 같은 미네랄도 풍부해요. 이 모든 성분이 모여서 우리 몸에 얼마나 좋은 영향을 미치는지 알고 나면 매일 먹고 싶어질지도 몰라요. 특히 심혈관 건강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아스파라거스를 꼭 챙겨 드셔야 해요. 아스파라거스는 엽산과 비타민 비육 덕분에 동맥경화를 예방하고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주죠. 게다가 칼륨이 혈압을 조절해주는 효과까지 있으니 정말 완벽하지 않나요? 여기에 혈당 조절 효과까지 있다는 사실, 당뇨병을 예방하고 싶거나 이미 당뇨병이 있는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아스파라거스에 들어있는 항염증 성분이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주고 인슐린 분비를 도와주니까요. 그래서 단순히 맛있어서 먹는 것뿐만 아니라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채소라고 할 수 있어요. 또 한 가지 놓치면 안 되는 점, 바로 소화 건강이에요. 아스파라거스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줘서 변비를 예방해주죠. 그리고 유익한 장내 세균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배속 건강을 지키는 데 큰 역할을 해요. 혹시 숙취 때문에 고생해 보신 적 있나요? 그렇다면 아스파라거스를 꼭 기억하세요. 이 채소에는 숙취 해소를 도와주는 아미노산과 미네랄이 풍부하답니다. 특히 아스파라긴산이라는 성분이 알코올을 분해하고 간 기능을 회복시키는 데 효과적이에요. 전날 술자리가 있었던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친구가 될 거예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아스파라거스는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합니다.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서 몸속의 유해산소를 제거해주고 면역 체계를 튼튼하게 만들어 감기 같은 잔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줘요. 특히 비타민씨와 비타민 E는 피부 건강까지 개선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외모 관리에도 좋답니다. 다양한 요리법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서 매력적인데요. 구워서 먹거나 살짝 데쳐서 샐러드에 추가하거나 파스타나 리조또에 넣어도 훌륭해요. 아스파라거스를 활용한 요리법은 무궁무진하니 여러분도 다양한 시도를 해보세요. 하지만 아스파라거스가 좋은 점만 있는 건 아니에요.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도 있어요. 아스파라거스를 먹고 나서 소변 냄새가 이상하다고 느낀 적 있으신가요? 그건 아스파라거스 산이 몸에서 분해되면서 생기는 현상인데 건강에는 문제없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아스파라거스를 너무 많이 먹으면 가스가 차거나 복통이 생길 수 있으니 적당히 섭취하는 게 좋아요. 또 요산 결석이나 통풍이 있는 분들은 퓨린 성분 때문에 섭취를 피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 혈액희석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이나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아스파라거스 섭취에 주의가 필요해요. 아스파라거스에 들어있는 비타민 K가 혈액 응고를 촉진할 수 있고 칼륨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에 섭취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아스파라거스를 피하셔야 해요. 간혹 발진, 가려움증, 심한 경우 호흡곤란까지 유발할 수 있으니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난다면 즉시 중단하시고 병원을 찾으세요. 이렇게 아스파라거스의 장점과 주의사항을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도 이제 이 채소를 어떻게 먹을지 감이 오시죠? 건강한 식단을 위해 아스파라거스를 적절히 활용해보세요. 다양한 요리에 넣어도 좋고 간단하게 쪄서 먹어도 정말 맛있답니다. 아스파라거스를 꾸준히 섭취하면 몸이 가볍고 건강해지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 더 많은 건강 정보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